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우리는 우리는 지옥 가기는 틀렸다. 아멘. <laughs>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충만해야 됩니다. 아멘. 오늘도 예배 드리는 사람 가운데 이 지옥 갈 사람이 있다는 거. 이 비극입니다. 오늘도 한 대한민국에 한 육백만 명 정도 예배 드릴 거예요. 그 중에 다 천국 가야 되겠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가 있듯이 지옥 갈 사람이 있어요. 이제 그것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 들러리다 그렇게 말해. 제일 불쌍하게 들러리입니다. 왜 불쌍하냐? 교회 나와서 헌금도 하죠. 봉사도 하죠. 헌신도 하죠. 근데 교회에 세워나가서 월세도 내야 되고 또 관리비도 내야 되고 또 그리고 세금도 내야 되고 등등등등 여러 가지 교회 안에서 필요한 게 많잖아요. 큰 교회면 큰 교회대로, 지하교회면 지하교회대로, 또 우리 같이 상가교회면 상가교회대로, 그런 데 있어도 다 협력을 해요. 근데 천국을 못 간다. 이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그것같이 억울한 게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한 시간 일 분 일 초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하나님 앞에 그대로 상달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습 이대로 여기가 작은 천국이 되고, 여기는 천국의 모형이거든요. 여기가 작은 천국이 되고 이대로 우리가 이 심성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가서 천국에서 하나님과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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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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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습으로 우리가 그대로 올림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설교 제목의 말씀, 계속해서 우리가 신자, 즉 성도에 대해서 시리즈로 제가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자의 은혜, 그 다음에는 신자의 소원, 그 다음에 신자의 파워. 지난주에 오늘, 오늘은 신자의 변화, 즉 성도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한 십 회, 십이 회에 걸쳐서 신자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올릴 것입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은 성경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구원에 대해서, 즉 복음의 말씀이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그 이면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자들의 모습이 묘사되어 있는데, 되어 있는데 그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다 변화됐다는 사실이에요. 이 변화가 빠진 그리스도인은 전혀 성경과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어도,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녀도 성경 속에 깊이 숨어있는 그 사람들의 실체가 어떠한가 보니까 다 변화됐다는 그 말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예수 믿는 우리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변화입니다. 근데 놓치고 있는 부분이 변화죠. 우리는 지식으로 성경을 많이 알아요. 우리는 교회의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압니다. 그리고 세계 각국의 선교사들이 얼마나 가 있고 또 기독교인의 프로테이지가 얼마인지 알지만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내가 얼마만큼 변화되어 있나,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변화되는 것이 맞는 거 아닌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심각하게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이미 변화는요, 우리 신분의 변화는 돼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 어, 홍해, 홍해를 건너서 광야에 왔을 때 이미 애굽과는 거리가 멉니다. 그런데 무엇이? 마음이. 마음이. 마음이 항상 어디에 가 있냐? 애굽 고기 가마 옆에 가 있으니 이게 문제죠. 그러니까 오늘도 이 자리 여기 있지만 우리 마음과 생각과 계획과 뜻이 세상 쪽에 있다면 이거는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아서 결국은 뭐냐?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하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보다 더 큰 비극은 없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 변화된 사람 중에 여러 가지 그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변화되었지만 오늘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는 사도 바울과 같이 철저하게 변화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되는 순간이 아주 급속도입니다. 정말로 빨리 변화되었어요. 저와 여러분, 변화되는 순간 시간이 사도 바울과 같이 그렇게 빠르진 않다 할지라도 여러분 지금도 변화되고 진행되어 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좀 단축시키시길 바랍니다. 왜? 하나님은 변화된 자를 들어서 쓰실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는 율법에 능통한 자입니다. 아주 철저하게 율법의 사람이고 성경에 대해서도 기가 막히게 잘 아는 사람인데 완전한 율법주의자에서 복음주의자로 급속도로 변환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성경을 알고 있고 성경을 지식적으로 있고 신앙 생활을 하는 이들이 그런 모습이라면 그곳에서 전도하고 변화되고 그리고 새 사람으로 탈바꿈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 있는 대로 자기가 가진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요? 다 버렸다라고 해요. 이 버렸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버렸다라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을 다 같이 볼까요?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어떻게 해요? 날마다 죽노라. 이 버렸다라는 말과 죽노라는 말이 같은 말인 것이에요. 모든 것을 버렸는데 어떻게 배설물과 같이 다 똥과 같이 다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 버렸다는 것은 자기가 가진 지식, 경험, 자아, 육체적인 것, 이런 모든 것들을 아주 철저하게 다 버렸다라는 것이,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버렸다는 말 속에는 자기는 완전히 죽어버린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죽는다는 것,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그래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세례받는 거예요. 왜? 죽어라 그 말이죠. 그리고 나서 홍해를 건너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아직도 내 속에 무엇이 있냐? 자아가 있고 정욕이 있고 육신, 또 고집, 이 내 생각, 그리고 육체적인 이런 내 이런 것들을 다 죽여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날마다 죽이는 작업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내 자신이 변화되고 내 자신이 달라지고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변화가 반드시 필요한데 그 변화는 죽지 않으면 일어날 수 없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저와 여러분, 내가 지금 얼마만큼 죽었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만큼 죽었나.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뭐라고 그랬죠? 얼마만큼 죽었나 한번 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아픈 것은 얼마만큼, 요만큼 아프고 이만큼 아프고 되게 아프고 좀 적게 아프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죽는 것은 얼마만큼은 있을 수 사실은 없는 것입니다. 죽는다는 것은 사람이 죽었으면은 아유 진짜 죽었네, 완전히 죽었네, 온전히 죽었네, 그런 것만 있을 뿐이지 얼마만큼 죽었나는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얼마만큼이라도라는 글자가 들어가면 그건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거든요. 그러니까 죽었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의 분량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죽으면 그냥 죽은 거예요. 내가 얼마만큼 죽었나를 생각해 볼 때 이미 나는 살아있다는 증거거든요. 그러면 일이 시작이 되지라는 것입니다. 그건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완전히 죽어야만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데 사도 바울의 위대한 고백이 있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어떻게 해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살고 있지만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내가 살고 있을 뿐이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 속에서 정말로 진지하게 나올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죽은 자입니다. 그래야 모든 것들을 버린 자입니다. 어렵죠. 힘듭니다. 그러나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앞에 맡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잠시 은혜를 나눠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변화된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도대체 사도 바울이 어떻게 죽었나? 왜 죽었나? 어떻게 죽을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성경을 보는데 사도행전 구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자, 시작. 사울이 행하여 다메섹에 가까이 가더니 홀연히 하늘로서 빛이 저를 둘러 비추는지라. 사 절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 있어 가라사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하시거늘. 오 절 대답하되 주여 누이시오니까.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아멘. 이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나는데 거기서 빛이 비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눈이 멀어버렸어요. 눈이 멀고 그대 우리가 성경을 이제 깊이 알게 되면 그런 것들을 느끼게 되는데 육적으로 눈이 멀었다는 것은 그때부터 영적인 눈이 띄어졌다는 것입니다. 그가 회심할 수 있었던 것은 제가 더러더러 말씀을 드리죠. 그가 회심할 수 있었던 것은 그는 성경에 대해서 박사입니다. 뭐 이사야서에서 예언되어 있는 예레미야서를 비롯해서 많은 성경에서 예언되어 있는 메시아에 대해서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지금 엊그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과 연결시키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그가 가만히 눈이 감기지고 눈이 감기고 밝은 빛이 비춰지고 정말 주님의 음성을 듣고 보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그 속에서부터 아, 구약을 내가 정말 많이 알고 있는데 구약에서 말씀하셨던 선지자들이 이야기했었던 앞으로 오실 그 예시, 그 메시아에 대해서 가만히 그 성경을 뒤돌아보니까 지금 십자가에 못 박혀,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하고 딱 맞아떨어지는 거죠. 그때 그는 자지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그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그는 그 하나님 앞에 팍 엎드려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 깨닫고 보니까 내가 그동안 못 깨달았던 거예요. 성경을 많이 알고 성경 지식에 대해서 능통하고 율법에 대해서 확실하게 다 지켰다라고 그가 자신 있게 말했지만 가만히 보니까 성경을 하나도 몰랐던 거예요. 무엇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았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혀 몰랐던 것이죠. 근데 그것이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성경을 되돌아보니까 구약에 있는 그 모든 말씀들이 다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엎드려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그렇게 급격하게 변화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보았을 때 그는 성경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알고 있었고 그가 정말 급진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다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말씀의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메시아 예수는 이거 가짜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이 아니다. 그랬는데 깨닫고 보니 내가 죽을 짓을 했구나라는 것이 생각되어 그는 그 앞에 부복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저는 여기서 포인트를 잡는데 무엇을 보느냐? 여러분, 말씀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으면 이 지식의 말씀은 성경을 통째로 머릿속에 집어넣어도 소용없어요.
여러분, 가장 성경을 많이 알다고 하는 그 신천지의 이만희 같은 사람은 성경을 삼 년 동안 천독 이상을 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천독을 하면 뭐예요? 그, 그 사람은 삼 년 동안 이 등허리를 땅바닥에, 이 방바닥에 대질 않은 사람입니다. 앉아서 삼 년 동안 성경만 탐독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뭐하냐고요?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쫙 꿰고 있죠. 그러니까 이긴 자라는 시위, 시, 아, 씨앗의 그 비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가 꿰긴 꿰지만 그거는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하로, 감동하심으로 말미암아 깨달아진 것이 아니고 자기의 지식으로 꿰 맞춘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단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한 글자를 알다, 안다 할지라도 여러분 예를 들어서 항상 기뻐하라. 그거 한 가지라도 잘하는 것이 성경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아무리 했는데 하나도 하지 못한다. 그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많은 성경학자들이 그렇게 말해요. 뭐라고 말하느냐? 오직 성경만이 사람을 변화시킨다. 그러니까 성경을 많이 아는 사람이 그래도 변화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같이 성경을 어쨌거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이 통계 나온 게 하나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 통계는 아니에요. 세계적인 통계라고도 볼 수 있는데 어느 나라 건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서치를 하다 보니까 나왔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메모 좀 해놓은 거에서 봤는데 오래된 거라. 지금 기독교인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성경 일독도 안 했다라는 거예요. 칠십 퍼센트 이상이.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일 년 내내 성경을 한 번도 떠들어보지도 않은 사람이 삼십 퍼센트가 된다는 거예요. 웃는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에요. 눈물 흘리는 사람도 이상한 사람이에요. 그만큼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무지하기 때문에 절대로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날마다 그래요. 여러분, 교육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자, 사상교육, 이단교육, 그리고 학교의 교육, 그리고 어떤 나름대로 아, 그 시스템에 대한 교육, 그걸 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무한 반복입니다. 그리고 지속입니다. 왜? 그걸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머릿속에 있는 자기가 가졌던 것들을 다 빼내고 그 속에 새로운 그 시스템에 맞는 그 사상에 맞는 그 합당하게 맞는 그거를 머릿속에 집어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빼기 위해서 계속 반복 지속하는 것입니다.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 컵을 가지고. 이 컵에 여기에 잉크물이 하나 떨어지게 되면 이건 먹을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색깔이 파란색을 넣으면 파래질 거예요. 빨간색을 넣으면 빨개지겠죠. 그러면 이 여기 있는 물이 맑아지기 위해서는 여기서 계속해서 물을 넣어야 돼요. 계속해서 물을 또 한 컵 더 붓고 한 컵 더 붓고 계속해서 어느 시점이 반복되다 보면 여기서 빨간색 물이 계속 빠져나가죠. 빠져나가면서 결국은 어떻게 되냐? 언젠가 계속 붓게 되면 여기에 이 컵에 결국은 다 빨간 성분은 다 빠져나가고 그리고 이 속에 맹물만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어제 저녁에 공포영화를 봤다. 그러면 그거 오래갑니다. 좋지 않은 광경을 봤다. 그런 것들이 머릿속에 남습니다. 어떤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잔상과 내 머릿속에 숙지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날마다 빼버려야 되는데 세상에서 우리가 공부를 해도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학생들이 최소한 다섯 시간에서 열 시간까지 공부를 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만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변화가 되기 위해서 하루 오늘 이십 분, 삼십 분 설교 들어가지고 변화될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려요. 왜? 무엇으로 채워야 되는데 채우기는커녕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지고 무슨 말인지 이해도 되지 못하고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밥은 꼬박꼬박 먹었습니다. 하루 세 끼 안 먹으면 죽는 줄 알고 큰일 나죠. 저는 연세, 죄송합니다. 용서하고 들으세요. 연세 드신 분들이 왜 그렇게 식사를 하나 했더니 약 드시려고 밥 먹더만. 살라고 밥 먹는 게 아니고 약 먹으려고 밥 드시더라고요. 제가 좀 극단적으로 말씀드려서 죄송하지만 그만큼 내가 죽지 않기 위해서 성경을 보느냐? 이 물음에 우리가 대답할 수 없으면 이게 예수 믿는 거 아니죠. 그리고 변화될 생각조차도 없는 것 아니겠어요? 내가 적어도 예수를 믿고 교회 다니고 직분을 가지고 신앙생활 한다면 내가 이 성경에 대해서 그래도 들여다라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궁금하지도 않냐 이거요. 맨날 목사가 소리치고 핏대를 올리는데 집에 가서 떠들어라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안 본다 이거요. 너는 너고 나는 나다. 목사님 천국 가세요. 나는 그 뒤 따라갈게요. 어림도 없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의 교회는 많지만 변화된 자가 없는 것은 말씀을 알지 못하고 말씀을 보지도 않고 말씀에 대해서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 뭐가 근거가 있어야 변화가 될 거 아니에요. 뭐가 근거가 있어야 하나님께서 그것을 개조를 시킬 거 아닙니까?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데 어떡할 거예요? 여러분에게 더욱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성경을 많이 보지 못합니다. 말씀 준비한답시고 말씀을 제대로 못할 때도 참 많아요. 보지 못할 때도 많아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도 회개했죠. 하나님 말씀 더 많이 보게 해주십시오. 더 말씀으로 채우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찬양하십시오. 감사 많이 하십시오. 그리고 예배 빠뜨리지 마시고 기도드리고 그리고 성경 말씀 많이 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성경 보지 않으면 변화될 수 없다.
이것을 머릿속에 넣으시길 바랍니다. 자, 근거가 있을까요? 있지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해요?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는데 성경 말씀을 보지 않으면 어떻게 내 속에 들어와서 역사할 수 있겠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세상 지식은 아무리 많이 알아도 머리만 커지는 거예요. 그거는 뭐냐? 나 잘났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낮추시는 거예요. 나는 뭐 나의 모든 것, 아 잘못됐구나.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서두로 돌아가서 사도 바울의 고백같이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빠져나가, 즉 다시 말해서 버려지게 되는 거예요. 버려지게 되고 무엇이 들어오냐? 하나님의 말씀만 내 속에 들어와서 말씀으로 내가 채워질 때 그때 변화가 되고 능력과 권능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가치가 그때부터 발휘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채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육 절을 봅시다. 십육 절 시작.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아멘. 육신의 정욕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세상에 눈만 뜨면요 육신의 정욕적인 것을 취하게 되고, 왜 밥 먹습니까? 밥 먹으면 힘이 생기는데 그것을 주를 위해서가 아니라 말씀이 없는 자는 나를 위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안목의 정욕, 눈으로 보는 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죄를 짓습니까? 우리는 아침에 눈을 떠서 저녁 때까지 하나님과의 관계된 내용, 그런 사건보다도 세상의 일, 세상의 사건을 더 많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욕심, 거짓, 탐심, 그리고 세상 사람들의 못된 것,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유익을 취할 것인가, 이런 그 육신의 이 안목의 정욕적인 것, 이런 것들이 우리들에게 들어오게 되고, 결국 그것이 무엇으로 이어지냐? 이생의 자랑으로 이어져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나만 커지는 그런 일들로 내가 만들어지는데, 이게 예수를 믿으면서도 이렇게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예수를 믿고 우리가 복을 받는다 할지라도 절대적으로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죠. 변화 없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치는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제 뒤에 나오게 됩니다만, 자, 여러분 지속적으로 말씀으로 채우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자, 왜 예배를 그렇게 드리는데, 기도를 그렇게 많이 하는데 왜 변화가 되지 않는가? 예배는 한 번도 빠지지 않아. 기도는 매일 나와서 해. 그리고 매일 헌신 봉사해. 근데 왜 변화가 되지 않는가? 결론은 다른 것 없습니다. 변화될 만한 예배를 드리지 않아서 그래요.
변화될 만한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변화될 만한 헌신봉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 안에 모든 것들이 내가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안에 모든 것들이 배설물과 같이 버려지고 나는 날마다 죽고 내 안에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배드릴 때 왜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지 않겠어요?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말씀을 보면 볼수록 나는 죽을 죄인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를 들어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 왜 하나님께서 변화가 되는 그런 성령의 충만함을 주지 않겠습니까? 헌신과 봉사할 때 남들이 알아주지 않고 남들이 나의 가치를 알아주지 않는다 할때도 주님이 보고 계시죠. 내가 구원받은 은혜만 해도 큽니다. 하나님, 내가 이, 이, 이 교회 와서 헌신 봉사하다가 내가 쓰러져 다리가 부러진다 할 때도 나는 그것으로 감사합니다 하는 그럴 때 왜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며 왜 능력과 권세가 나타나지 않겠냐 그 말이죠. 이 모든 것들은 내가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헌신봉사해도 기적이 일어날 만한, 변화될 만한 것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성도의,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성도가 만일 변화가 없으면 교회는 힘이 없습니다. 복음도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아유, 너나 잘하세요. 교회 다니시죠? 아유, 교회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왜 그렇죠? 교회가 크고, 교회가 새로 짓고, 교회가 샹들리에가 있고 인테리어가 좋아도 그 안에 성도가 후지면 교회는 후진 거예요. 그러나 지하라 할지라도 상가라 할지라도 그 안에 성도가 든든하고 성도가 견고하면 그 교회는 든든한 교회요, 음부의 권세가 틈타지 못하는 능력이 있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이 가치를 우리가 찾아야죠. 가끔씩 그런 작은 교회 목사님들이 그 좀 뭐라 그럴까, 하소연하는 식으로 해요. 뭐 큰 교회만 애 있냐 이렇게 말합니다. 큰 교회가 되기 위해서 목사님, 그 목사님은 얼마만큼 자신을 죽이고 얼마만큼 그 교회를 세우기 위해 애쓰는지 모르죠. 그런데 중요하게서 그렇다고 해서 그런 교회 다닌다고 해서 자기도 그렇게 되는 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것과는 별개인 것입니다. 그 목사님의 훌륭하심과 그 교회 전통과 거기 다니는 성도는 다른 거예요. 그거는. 교회는 언제든지 초대교회와 같아야 돼요. 초대교회 같이 성령의 강력한 역사, 초대교회 같이 서로 나누고 서로 내 것을 내 것이라 여기지 아니하고 집에서든지 교회에서든지 떡을 떼고 그리고 기-, 모이면 기도하고 나가면 전도하고 이런 교회가 능력 있는 교회가 되는데, 그 당시 세상은 로마가 지배하고 있는 그 시대 속에서 자기밖에 모르는, 지금 시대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기 중심, 자기, 나, 내 것, 내 정욕, 내 욕심, 나만, 이런 것들 속에서 교회에 와보니까 다른 세상이더라 이 말입니다. 먹을 것을 나누고 자기 집에 있는 것을 가지고 자기가 가진 것을 이렇게 나눠주면서 교회에 와보니까 다른 세상이더라 그 말이죠.
그랬을 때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보고 어떻게 말합니까? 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부터 이십, 사십삼 절 한번 봅시다. 시작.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인하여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아니. 아멘. 어, 사도들을 통해서 기적이 나타나고 표적이 나타나고, 물론 예수님께서 하셨지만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나고 등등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니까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두려워하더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은요 방언하고 또 그리고 쓰러지고 또 뭐 두 시간 세 시간씩 기도하고 그리고 꿈을 꾸고 환상을 보고 은사를 받았다 그러면 지금 어떻게 보면 다 이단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초대교회가 이미 이단인 거예요. 우리 교회는 언제든지 이천 년 전에 초대교회를 그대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어가야 돼요. 초대교회 성도가 우리 교회 왔을 때, 아, 그 결이 똑같다. 그 향기가 똑같다. 그 영적인 분위기가 똑같다. 이래야지. 교회가 뭐 이래? 아, 이거 교회야? 이렇게 되면은 이미 그 교회는 우리는 좋다고 짝짝꿍 박수치고 사치기 사치기 할지 몰라도 하나님 보시기엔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거는 왜 최초의 교회를 성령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성령님이 오늘까지 감독자가 되시거든요. 그 감독자가 되신 성령님을 거부하고 내 마음대로 내 교회를 세웠다고 하니까 주님은 주님의 교회를 성령으로 말미암아 세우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내 교회, 사람의 교회를 세우니 주님이 계시지 않지요. 촛대를 옮겨버릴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강건하고 저와 여러분이 온전히 변화되고 저와 여러분이 말씀 안에 거하고 있을 때 이 교회는 비록 이 지, 이, 이곳이 그저 하나의 상가 철제 빔 안에 있는 이 테두리 안의 교회지만 이 교회가 능력이 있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이렇게 외부로 보기에 별 볼 일 없다 할지라도 음부의 권세가 틈타지 못하지요. 기적이 일어나지요. 변화가 일어나지요. 사랑이 넘치죠. 주님 오늘 오신다 할지라도 아멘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고 반가이 맞이할 수 이 교회가 진짜 교회 아니겠습니까? 그런 교회를 여러분 개개인이 세워갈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사도행전 오 장 십일 절을 봅시다. 시작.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그 당시 교회들을 두려워했다라고 말해요. 사도행전 오 장 이십육 절 시작. 성전 맡은 자가 반석들과 같이 가사 저희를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로라. 백성들을 관리들조차도 두려워하는 그런 시대. 지금은 어떻죠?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을 봅시다. 시작. 너희 세상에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제가 자주 말씀드려요. 소금이 어떻게 해요? 맛을 잃으면 어떻게 해요? 맛을 잃으면 버려집니다. 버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죠? 사람들이 밟히게 됩니다. 지금 교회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교회가 지금 세상에 완전히 자기네들 술안주감이 되고 있어요.
자기네들 얘기거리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점점 교회를 짓밟기 시작합니다. 교회하면 우습게 보고, 교회하면 아주 짜증나게 생각하고, 교회라는 말만 해도 싫어할 정도로 교회가 그만큼 축소되고 왜곡되고 교회가 그만큼 가치가 떨어지는데, 무엇 때문에? 소금이 맛을 잃었기 때문에, 무엇 때문에? 성도들이 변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무엇 때문에? 성도들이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교회 가치는 떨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가 큰 뭐예요? 교회를 백억 지고, 백억, 백억으로 졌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돈 받기 모르는 교회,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 안에 성도들이 변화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안에 성도들이 변화돼서 초대교회 같이 난리를 치고 기적이 나타나고 사람들이 두려울 정도 돼보십시오. 왜 교회를 우습게 알겠습니까? 여러분이 전도 못하는 이유가 그거 아니에요? 다들 교회를 우습게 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내가 전도하면 너나 잘하세요. 그러니까 전도 못하는 거 아니겠어요? 왜? 변화되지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마치죠. 여러분, 우리가 물질 축복받았다고 전도되는 거 아니에요. 병 나았다고 전도되는 거 아니에요. 내 사업이 잘 됐다고 전도되는 거, 아, 저, 전도되는 거 아닙니다. 내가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면은 상대방이 저절로 교회 오는 거예요. 이것을 놓치면 교회로서의 가치는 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자신, 내 자신을 잘 돌아보세요. 내가 들러리인가 변화되어서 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내가 주, 주, 주적인 역할을 하는 거야. 돈 갖고 하는 거 아니에요. 물질 갖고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지식 갖고 하는 거 아니에요. 대학 박사학위 백 개 있어도 소용없어요. 교회를 세우는 것은 그건 아닙니다. 변화입니다. 완전한 변화 속에서 교회가 든든히 서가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 여러분 변화에 대한 것에 대해서 집중하여서 오늘 여러분 머릿속에 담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같이 버려야 되는 거예요. 버리는 것은 죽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 죽, 죽을 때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왜? 죽고 내가 없어질 때 내 안에 예수로 채워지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가 채워지면 내 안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이 저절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수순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정말 우리 교회 숫자를 떠나서 한 사람이 천을, 두 사람이 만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영적인 파워입니다. 여러분, 그런 파워가 여러분에게 생겨 변화된 모습으로서 말미암아 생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